SRA 성경낭독 및 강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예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삶이라는 제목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낭독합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피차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고난한 자들을 너희가 알고 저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규모 없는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안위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오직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좇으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들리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사도 바울은 주의 재림과 성도의 부활에 관한 교훈과 위로를 기록합니다. 일 절에서 말하는 주의 재림의 때와 시기란 원어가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로서 연대기적 시간과 결정적으로 적합한 때를 의미하며 주의 날이 성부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시간과 적절한 시기에 밤에 도적같이 임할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이 주의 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강림하실 종말의 심판의 날을 의미하며 이 날이 도적같이 홀연히 임한다는 것은 예측하지 못하는 때에 갑작스럽게 도래하는 주의 날의 불예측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는 말씀과 같은 것이며 이 세상의 어둠에 속한 자는 돌발적으로 엄습하는 이 심판을 결코 피해갈 수 없을 것이나 예수를 믿는 빛의 자녀들은 깨어 근신, 즉 영적으로 각성하여 주의하고 있으므로 결코 갑작스럽게 닥치지 않을 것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팔 절에서 영적 각성으로 빛 속에 깨어있는 성도들이 지켜야 할 자세에 대해 권면합니다. 첫째는 근신하라고 합니다. 근신한다는 것은 방탕함에 빠지지 않고 심령의 침착함과 냉정함, 분별력과 판단력을 유지하는 상태를 의미하므로 종말의 임박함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지각 능력을 가지라는 의미이며, 둘째는 구체적인 실천 사항으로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라고 합니다. 흉배란 군인들이 군복 위에 입는 목부터 허리에 이르는 가죽 보호대를 말하며, 믿음과 사랑의 보호대를 차는 것이 바로 종말에 임박하여 일어나는 각종 영적 싸움에서 자기 신앙을 지키고 보호할 수 있는 성도들의 영적 무장임을 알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라고 합니다. 성도들이 장차 얻을 구원에 대한 소망, 즉 성도들에게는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요 장차 말할 수 없는 영광으로 갚아줄 하나님의 나라가 기다림으로 이 소망의 투구로 자신의 머리, 즉 생각의 모든 것을 둘러싸 보호할 때 이 세상의 모든 생각과 세상에서 만들어진 환경, 상처, 습관, 기억에 의해 끊임없이 믿음을 방해하고 의심하고 좌절하게 하려는 마귀의 궤교와 공격을 이겨나갈 수 있게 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과 십 절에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택하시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얻게 하신 그분의 계획임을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는 이제 죄책과 죄의 오염으로부터 벗어나 거룩에 이르게 되며 의롭게 살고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제에 들어가고 종말의 그날에 살아있든지 이미 죽은 자들이든지 결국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결론적으로 지금까지 해온 대로 성도들 상호간에 피차 권면, 즉 위로하고 덕을 세우라고 합니다. 덕을 세운다는 것은 건축한다는 의미로서 영적 성장과 신앙의 견고함을 돕도록 서로 용기를 북돋워주라는 의미로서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 각 사람의 지속적인 영적 성장을 위해 서로 힘을 합하라고 권면합니다. 이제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성도들의 실제 생활에 대해 권면합니다. 먼저 성도들의 상호 관계에 대한 권면으로 성도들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는 영적 지도자들의 일과 마음을 알고 그 가치를 인정하고 존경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성도들 사이의 화목을 강조합니다. 셋째는 십사 절에서 규모 없는 자들을 곤계하라고 합니다. 규모 없다는 것은 교회의 질서에서 벗어난 자들을 말하는 것이며 곤계한다는 것은 훈계하라는 뜻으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성도들 사이에 분란을 조장하는 제멋대로 하는 자들을 가르치라는 명령입니다. 넷째는 마음이 약한 자를 안위하라고 합니다. 마음이 약하다는 뜻은 용기가 없고 겁이 많음을 뜻하며 연약하여 외적 시련을 잘 견디지 못하고 구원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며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므로 이들을 위로하고 확신의 말로 용기를 북돋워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섯째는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라고 합니다. 힘이 없다는 것은 육체와 정신과 영혼이 연약한 모든 것을 뜻하는 표현으로 고난에 낙담하기 쉽고 유혹에 쉽게 넘어지는 존재를 말하므로 이런 성도들을 붙잡아 지켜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으라고 합니다. 오래 참는다는 것은 고난 중에도 끈기 있고 용기 있게 참는 것이나 보복하지 않고 온화하게 참아주는 것을 의미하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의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닮으라는 것으로 눈에 거슬리는 형제나 해를 끼치는 자들에 대해 사랑으로서 참아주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라고 합니다. 이는 해를 당한 것에 대해 복수하지 말라고 명하는 것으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의 예수님께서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지고의 사랑을 보이신 그리스도의 정신을 따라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하는 것이며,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 말씀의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과 같은 맥락입니다. 여덟 번째로 상호간 그리고 모든 사람에 대해 항상 선을 추구하라고 합니다. 이는 보다 적극적인 사랑의 실천을 말하는 것으로 이렇게 성도들과 이웃에 대해 적극적인 선을 행할 때 성도들에게는 내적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 불필요한 핍박을 벗어날 수 있게 됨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곤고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는 말씀과 같은 맥락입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재림을 소망하는 성도들의 바람직한 영적 생활을 교훈합니다. 첫째는 십육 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합니다. 이 기쁨은 성령의 첫 번째 열매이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얻어지는 환경에 지배되지 않는 절대적이고 초월적인 기쁨을 의미하는 것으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는 말씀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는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는 말씀과 같이 영혼의 근원적 만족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내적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 두 번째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합니다. 쉬지 말고라는 단어의 원뜻은 밑바닥까지 이르도록 멈추지 않는다는 뜻으로 어떤 경우에도 중단함 없이 계속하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으며 인간이 견디기 어렵고 이해할 수 없는 극한 상황에 이를 때에도 끊임없이 기도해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라는 단어는 프로슈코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자신의 필요를 위한 기도이기보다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고 기도하라는 의미의 단어를 사용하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임하시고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쉬지 말고 행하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는 범사에 감사하라고 합니다. 감사하라는 단어는 유카리스테오로서 하나님에 대해 감사하라는 뜻이며, 범사라는 단어는 모든 일에 또는 어떤 환경에서도라는 의미로서 출애굽 때 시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 원망 불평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달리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의 은혜를 깨닫고 체험한 성도들은 영혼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감사를 표현하지 않을 수 없는 신앙적 태도를 가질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성도들을 향하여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므로 반드시 순종하고 행하여야 할 일임을 강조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성도와 교회 가운데 성령의 역사하심에 대해 권면합니다. 첫째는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명합니다. 성령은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받아들인 모든 그리스도인과 교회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사람이 소유하거나 버리거나 하는 비인격적 물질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고 탄식하시며 위로하시는 인격적 영이시므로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명하는 것입니다.
소멸하지 말라는 단어는 불을 끄다라는 원어에서 나온 말이며 성령께서 뜨거운 불과 같은 속성으로 사람의 내면의 죄악을 불태우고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도록 하는 역사하심을 인간의 알아듣는 말로 형상화한 것으로, 성령을 꺼버린다는 것은 사람이 자기 생각과 자기 본성대로 사는 것을 말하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십 절에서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서 예언이란 헬라어로 프로페테이아로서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앞서 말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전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멸시한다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무시한다는 뜻으로 이런 예언을 멸시하는 자들은 성령의 활동을 멸시하는 죄를 짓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와는 달리 오늘날에는 성경 육십육 권이 완성되고 그 안에 구원의 진리에 충분한 예언이 모두 기록되어 있으므로 기록된 성경이 말씀하는 뜻을 올바로 이해하고 전하는 것이 올바른 예언에 대하는 신앙 자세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고 합니다. 헤아린다는 단어는 헬라어 도키마조로서 금이나 은을 재련하는 용광로에 넣어 그 진위를 확인한다는 뜻이므로 범사에 헤아리라는 말씀을 직역하면 모든 것을 시험하여 입증하라는 의미로 앞서 언급한 예언에 대해 검증하지 않고 그대로 다 받아들여서는 안 되며 성령의 은사를 받아서 말하는 사람의 예언의 진위를 시험해 보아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악한 영에서 온 것인지 아니면 말하는 사람의 개인의 의견인지를 밝히라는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은사나 예언을 판단하면은 반드시 도키마조의 과정, 즉 검증의 과정이 필요함을 강조하는 것이고, 이 시험의 시금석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의 예수를 주로 시인한 것인가와 요한일서 사 장 이 절 삼 절의 예수께서 육체로 오신 것, 즉 성육신을 시인하느냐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구약 시절에도 신명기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과 같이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예언했다 할지라도 그 예언이 실현되지 않으면 그 예언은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닌 거짓 선지자가 방자히 말한 것이라고 선지자의 예언을 판별하는 기준을 제시하였으며, 또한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비록 예언이나 이적이 그 말대로 성취된다 할지라도 그 예언한 자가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서 떠나게 하는 자라면 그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 나아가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합니다. 이는 모든 형태의 악으로부터 스스로를 삼가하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왜곡하거나 거짓 예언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사악한 형태의 모든 모양으로부터 떠나라는 포괄적 의미를 강조하는 것으로, 인간의 연약함으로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급속히 퍼지는 것처럼 잘못 받아들인 거짓 예언이나 악은 성도의 심령은 물론 교회 전체를 급속히 오염시키게 되므로 악은 사소한 하나도 용납하지 말고 떠남으로 성도들이 완전하게 구원의 길로 나아가야 할 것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십삼, 이십사 절에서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한 마지막 두 번째 간구기도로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하게 거룩하게 하시고 영과 혼과 육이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 원함을 기도합니다. 본구절의 영은 헬라어로 프뉴마로서 성령, 영, 영혼, 심령 등의 뜻을 가지고 있으며 구원받은 인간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통로이고, 혼에 해당하는 푸시케는 마음, 생명, 목숨 등의 뜻으로 살아있는 사람 자체의 생각하고 감정을 느끼는 정신적 요소를 나타내며, 육은 헬라어 소마로서 단순히 인간의 몸을 가리킵니다. 본 구절의 영, 혼, 육 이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영혼과 육의 두 부분으로 구성되는지에 대한 논쟁이 많으나 본 구절의 영혼, 육은 인간의 구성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난 성도의 전인적 모습이 흠없이 보존되기를 기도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흠없이 보존된다는 것은 물질의 표면에 흠집이 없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책망할 요소가 없음을 나타내는 뜻이므로 성도가 이 세상에서 죽더라도 그리스도 재림 때 다시는 썩지 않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됨을 깨닫고 심판의 날에 아무것도 책망받을 것이 없이 완전한 거룩을 향해 나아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 부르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니 즉 믿을 수 있는 신실한 분이시니 반드시 이렇게 될 것임을 고백하며 기도를 마치고, 이어 바울 일행을 위해 데살로니가 교회도 기도해 줄 것을 구하며 축도로 모든 서신을 마칩니다. 우리 모두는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는 주의 날이 홀연히 이르지 못함을 깨달아 일상생활에서는 선을 행하는 자가 되고 영적 삶에서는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고 성령님과 함께 성경의 모든 내용을 상고하고 깨달아 행함으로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타날 수 있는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낭독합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피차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고난한 자들을 너희가 알고 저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규모 없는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안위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오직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쫓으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들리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